봉지야?
멋있다잉.
숟가락으로 하네. 자, 다 어르신들이에요. 마지막 오사카 수고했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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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마지막 옷. 아,
깎은 거야?
짤짤이.
뭐지? 후추네. 어, 그, 이건 뭐야? 장이 있어? 고추장.
그거는 어차피 확인해보고.
그걸로 편의점 털고.
음. 제일 중요한 허레어식이
어, 그래,
아니,
허레어식을 안
그래.
아니, 그리고 그거 있잖아.
했구만.
우리 이거 이코카 카드 그거 환불하면 오백, 오백 엔씩 나오잖아.
음?
보증금.
그걸로 가면 돼.
그거랑 이거, 이거랑 이거 남은 거랑 해서.
야, 이거 엄마가 해준 맛인데, 이거.
음.
야, 숙주 한 번만 더, 더 달라.
음. 이거 뭐 없어야 돼. 음, 잘했어? <laughs>
나도 몰라. 얘가 미칠래.
아이고, 뭐.
아니, 이게 양이 진짜 많다, 근데.
도망해. 그릇이. 넌 소스가 이렇게 많아 보이냐? 난 소스가 좀 부족하던데?
이게 자꾸 쳐다보게 되네.
맞지?
의식하게 돼.
응. 아, 맛있다.
밥은 맛있었어. 확실히.
샴페인, 그 다음에 그냥 생초콜릿, 이거 뭐야, 그냥 뭐였더라? 카카오, 그 다음에
야, 모델 같네. 어.
이 담배가 나의 마지막 담배가 될 거야.
어길 씨 한 대 맞는다, 발로, 엉덩이.
당연하지.
오케이.